자, 사, 어, 이백육십사 번입니다. xn제곱 곱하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한번 써볼까요? 이것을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모르잖아, 맞지 얘들아? 한번 큐엑스로 두자. 그때 나머지가 삼 엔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셨어요? 어, 그럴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비의 곱을 구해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제자들 제일 먼저 보이는 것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 삼을 대입하고 싶죠, 얘들아? 그럼 어떻게 되는지 내가 궁금해. 그럼 삼을 딱 집어넣으면은 좌변은 삼의 n제곱, 다음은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왜 삼을 집어넣었는데 우변은 다 뭐가 되기 때문에 얘들아? 영이 되겠죠. 맞나요? 그럼 삼의 n제곱은 항상 양수야. 알아들었지? 그럼 결론 가볼까요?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가 얼마가 되어지더라? 영이 되어지더라. 여기까지 일단 한식이 일단 오케이 돼야 돼. 그럼 내가 이제부터 이런 이야기 해볼게. 우변을 보시면 얘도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가지고 있고 얘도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 그러면 나는 확실한 건 딱 하나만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우변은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반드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삼을 집어서 영이 되었다라는 거잖아. 알아들었어? 자, 제자 잠시 스탑. 얘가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가진다라는 것은, 잘 봐라. 여기서 엑스 마이너스 삼 인수로 가질 수 있겠어 없겠어? 상상, 상상해봐봐. 절대 없겠지. 엑스엔제곱이 쪼개, 막 쪼갠단 말이야. 그럼 얘도 X고 얘도 X란 말이야. X가 변신해도 X밖에 안 되잖아. 맞아요. <laughs> 내가 돼지가 춤추니까 웃기죠? X에 미안해. n제곱이 있으면 엔 마이너스 삼 제곱에 x제곱 이런 식으로 쪼갤 수 있지만은 이렇게 절대로 쪼갤 수 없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 어떤 상상해야 돼, 제자들? 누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무조건 누구로 인수를 가지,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갖는다는 거지. 그래서 삼을 집어넣어서 영이 되었잖아. 이거 이해돼요? 그럼 우리들은 준비 딱 b를 일단 좀 바꾸자. 모양 자체를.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에이로 바꿔버린 다음에 잠시 쉬어가는 코너. 잠시 쉬어가는 코너. x제곱 플러스 ax b 대신에 시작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삼 에이라는 이 친구는, 알겠지? 무조건 누구로 인수분해 된다고? 그렇지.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어야만 한다는 거지. 따라서 여기서 뒤에는 x. 음, 좋아. 상수 이렇게 되려면 플러스 a 플러스 얼마 되겠어? 삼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이게 이해되면은 정말 잘하시는 겁니다. 알았겠어요? 자, 그러면 쌤 설명 잘 들어볼래? 식을 다시 한번 복귀시키면서 쌤 여기다 어떤 식을 쓸 거냐면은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공통이지. 그럼 이거 빼놓고 나머지가 좌변, 우변이 같아야 되거든? 어? 연구 없다 하듯이, 어, 이런 거 재미없지? 이런 거 안 할게요, 요새는. 엑스 마이너스 삼 없다고 치자고. 그럼 좌변은 엑스엔제곱에 x 플러스 a 플러스 삼이 이렇게 될 것이고, 좌변은 엑스 마이너스 삼 공통적이니까. 우변은 누구 되겠어? 시작? 엑스 마이너스 삼에 큐엑스 플러스 삼의 몇 제곱? n제곱 된다는 거지. 됐어? 또 한 번 x에 얼마 집어넣어보고 싶어? 삼이죠. 어이구 그래요. x에 또 한 번 삼 집어넣자. 그럼 삼의 n제곱 곱하기 육 플러스 a 삼의 n제곱. 되셨어요? 자, 니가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돼. 그럼 a는 얼마예요, 제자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아우 잘한다. 그럼 a가 마이너스 오야. 그럼 b는 자연스럽게 얼마 나오겠어, 제자들아? 육이 나오겠지. 아, 이거 잘했다. 됐어요. 그래서 두 개 곱하면 답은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 자, 요 문제는 제자들 선생님이 좀 많이 강조하고 싶은 문제 중 하나입니다. 알겠죠? 어, 순서가 좀 약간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이거 좀 공간이 좀 부족해서 여기 쭉 오다가 갑자기 위로 올라가서 미안합니다만은, 아, 요거 다음 이, 이거다. 알겠지 얘들아? 어, 이렇게 필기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끊고 갈게요.